체리리님 방제가 티켓팅도 실패했는데 방송 버추얼도 실행 안 되는 상황. 근데 합방 9시.
안녕하세요.
Hi hi.
예, 티켓팅 실패하셨네요.
Hi hi. 헉.
네.
헉.
어어.
지금 놀리시는 건가요? 제 평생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는데 3년 만에 가는 건데 그럼 3년 동안 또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잖아. 그럼 3년 후에도 난 티켓팅 실패하겠지. 왜냐면 인터넷이 개느리고 손도 느리니까.
<laughs> 아, 왜 그래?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사람이 놀렸잖아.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 왜 이렇게 망상해?
아니 너무 웃기네.
망상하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괜찮아요, 711님.
예.
저희가 있잖아요.
위로가 하나도 안 돼요.
저희가 101인시 노래 불러드릴게요.
와!
와!
불러주세요.
일단 불러주세요.
<laughs>
그건 들어볼게요.
뭐지? 저희랑도 합의가 된 상황인가요, 이거?
초대.
그거 표 뒤에서 못 사나? 그 뭐지? 표 나중에 남는 사람들 뿌리지 않아요?
그것도 못하겠죠, 저는.
<laughs> 왜 그래?
아니 왜 사람이 부정적이게 됐어?
아, 짜증나! 오늘 다 죽여버리고 다닐 거야.
다 죽여, 다 죽여 오늘.
다 죽여버릴 거야, 나.
아, 오늘.
네, 총구 방향은 적한테만 해주세요.
<laughs> 과연 그럴까요?
그런가? <laughs> 그런가?
존나 안 잡힌다고 찡찡대다 보면 잡히거든요. 과학임 이거 진짜.
아, 왜 안 잡혀!
<laughs>
대템버님,
네.
왜 자꾸 마이크 끄세요?
저 웃음의 의미를 괄호치고 아 진짜 점점 괄호 닫고 이거거든요.
아니, 근데 혼자 방송할 때 텐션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저희랑 얘기할 때 제일 텐션이 낮으신.
음. 어어어어.
빨리 우리랑도 말해줘.
오케이, 화이팅!
<laughs>
한 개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세요.
라이언 있어. 걸어봐 위험 like a lion 있어.
거대한 desire?
맘맘마이.
QEW QEW QW가 유뚱님인가요?
모르겠네요. 맞을 듯?
아니요.
저거 서템버님 아니신가?
QWAQE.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야, 셉템버님 프로스트. 뚱님 밴딧이죠?
아.
네네, 밴딧.
아아아.
밴딧은 무슨 칼의 밴딧?
아.
어?
아유, 수류탄.
오.
어휴.
아!
아, 살려줘!
어 이걸?
안 살려주면 죽어버릴 거야.
내가 고통에서 해방시켜줄게.
<laughs>
<laughs>
나이스.
나이스!
빨개 구덩이 하나, 베이커리 하나. 빨개랑 먼저 싸워야 될 듯 이거?
나가서 오른쪽에
아니, 나가서 싸워야 될 듯? 구덩이? 구덩이? 큰문 하나. 큰문 잉 던졌다. 얘. 큰문 둘, 큰문 둘.
하나 다운.
하나 부상. 하나 부상이다.
누워서 하나 더, 누워 하나 더. 필 짜리고 라스트 베이커리, 라스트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베이커리였는데?
베이커리.
들어왔다. 아이고.
까비.
아?
아이고. 아, 에이스 필, 에이스 필.
아유, 잘 죽었네.
뭐 쪽 배웠어.
<laughs> 예, 클러치 주시겠지.
<laughs> 나야.
솔랭 전사인데.
겠지.
정말 쓸쓸하군요.
<laughs> 이것이 솔랭.
아.
It's slash time.
어머. 나이.
그 요새 유행하는 말이 있잖아요. 알바놈?
<laughs>
요새인가? <laughs>
야, 너 어디 살아? 라고 할 순 없잖아요.
라고 할 뻔.
에이, 그럴 순 없으니까.
<laughs> 아!
<laughs> 에이, 잘 죽었다.
죽었어!
에이, 잘 죽었다. 뭐 킷드랍인데?
권선 징악. 아이고.
엘라봉이 여기 있네?
화장실 안에였어요.
오.
이거 신테일 실각이거든요? 혹시 그 UH 갈 수 있나? UH로 갈 수 있어요? 뛰어볼래요? 어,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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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오.
어!
짱이 맞아요.
저희 2시 전에 끝나죠?
그 시에 뭐 하시는데요?
저 백예린 콘서트 취소표 잡으러.
<laughs>
<laughs>
뭐 방송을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안 돼요.
진짜 보고 싶다.
인터넷 느려져요.
하다.
인터넷 느려져요.
나 매드무비 보고 싶은데 그거.
절대 안 돼요.
냉장고로 간 거 몰라. 알리바이 짜리고.
어, 뭐야?
라스트 위치 몰라.
어, 뭐야.
그냥 가야겠는데?
라스트 위치 몰라.
아, 작은 복도.
휘보고 큰 문에 있어.
아이고.
큰 문. 셋. 복도 큰 문, 복도 큰 문.
복도에서 복도 멀리.
휴대폰 보관실 들어간 듯?
아이고.
오!
어, 나이스.
나이스.
그녀의 분노.
<laughs>
<laughs>
어.
저 화 안 났어요, 근데. 아, 나 화 안 났어.
아, 화 안 났어? 나 화 안 났어?
어.
아무도 화났다는 말 안 하지 않았는데요?
슬플 뿐.
아니, 화 안 났다니까요?
<laughs>
화 안 났다고요.
<laughs>
아, 어금니 부서지겠네 이거.
<laughs> 아!
최근에 또 컴퓨터를 바꾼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배그 잘 돌아가요?
배그요? 갑자기 웬 배그?
배그가 사양 높잖아.
그래요?
네.
저에겐 레식밖에 없는걸요?
<laughs>
아.
<laughs> 캬.
캬.
근데 레식하다가 배그하면은 키가 좀 헷갈리더라고요.
발로란트 할 때 내가 3번 누르는 거랑 비슷한 건가?
맨날 충수로 본인 피 본인이 빼시잖아요.
누구요?
누구지?
누구야?
아니, 그런 분 있어요. 네.
뭐지?
누굴까?
누구지? 누구지?
네, 그런 분 있어요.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어?
<laughs>
카베라 해야겠다.
슬픈 나를 내가 해야지.
<laughs> 아이씨.
아, 하세요, 하세요.
피지컬 뭐야, 피지컬.
알았어, 알았어.
이것도 못 뺏으면은. <laughs>
와우, 와우, 와우.
와!
와, 와.
아니에요, 찌리님 할 수 있어요.
저 막판이요.
와.
<laughs>
자, 기본 아웃코스까지 왔어. 아웃코스는 잡을 수 있다.
많이 아픈데? 잠깐만요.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똥님, 똥님, 이길 수 있어. 진짜 날 믿어봐.
그래요?
싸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절 믿어요.
아!
아님 말고.
<laughs>
<laughs>
아니 타이밍이 이래.
셉템버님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여권 하나 30만 가비.
아이고.
아.
아, 까비.
수류탄 너무 절묘하게 떨어졌네. 혹시 아니네.
아, 앞에서 보고 있는데 개웃겼네.
<laughs>
<laughs> 페레로제다.
<laughs> 누군간 해야 하니까.
아, 설마 페레로 로쉐가 저 캐슬 머리 보고 하신 말씀 아니죠?
<laughs>
쓸 수 있어.
센스 깔았고 아직 안 들어왔고.
워든 등장. 야, 이거지.
야, 하나 더,
이야, 워든 등장.
칼리 죽여주세요.
두 개 더 들어왔어요.
그걸로 칼리 죽여주세요.
들어왔어요. 설치 정킹 nice.
들어왔다 한 명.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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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디퓨저 다운.
캬.
나이스.
캬.
이게 워든이지.
어디 워든이랑 마에 있는데 지금 이거 어? 강설하려고.
Oh my god.
야,
칼리 죽었다.
아, 칼리컷.
나이스.
이거지.
아이고, 계단에 들어왔어요.
뭐 우리 팀 캠 해킹 당했어?
동계 동계. 어?
왜 안
수류탄?
언제?
쏘지?
두 명인데? 하나 바닥인데?
어?
뭐야?
바닥 아닌가? 기본 아웃코스인가?
어, 뭐야?
어디 죽은 거예요?
캠 해킹 안 되는데 나 쳤어. 누구야 마에.
<laughs>
<laughs> 너잖아!
막 누구야? <laughs>
<laughs> 나
때려도 가만히 있네.
재밌는 거 없나?
거의 3주 만에 대깨레인데.
<laughs> 이게 3주 만에 대깨라고요?
네, 3주예요 거의.
아 진짜요?
그랬나?
네.
뭐 새로운 멤버 뭐 언제요?
그거는 할 겁니다. 기다려주세요.
저희 멤버도 면접 보나요?
아, 면접, 근데 면접 보면 너무 우리가 권위 있는 것 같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권위 하나도 없음.
아, 면접.
면접 봐야 되는데.
아, 할까요? 5인 대면.
나쁘지 않대요?
2층, 2층.
그만
오, 나이스.
아, 그만 잘해.
잘해. 그만.
그만 잘해.
<laughs>
잘 가라. 와, 이게 안 죽네.
위에 있어.
나이스.
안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진짜 죽이지 마.
오.
<laughs>
아 배고파. 저 오늘 초밥 시켰는데 슬퍼가지고 초밥도 두 조각밖에 안 먹고.
어떡해. 이제 웃을 수가 없어. <laughs>
초밥이 촉촉한데 간장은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포기하지 마세요. 아직 한 발 남았어.
아직 몰라요.
그래요. 맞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진짜야.
<laughs>
<laughs>
근데 저라면은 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요. 괜찮아요.
그렇죠. 아,
예, 그림 일로, 그림 내려봐요. 해처로 내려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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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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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잡은 거 있음.
어, 뭐야?
갓 잡은 거.
어휴. <laughs>
어, 깜짝이야. 쪽방의 엘라.
여기 여기 갓 잡은 거 또 있어. 갓 잡은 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신선한 벌이요. <laughs> 아유, 한방 컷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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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네 이거.
<laughs>
기보의 엘라.
신선한 벌이요.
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옥상에 쏜. 라스트 옥상. 어, 또, 또.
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또, 또.
<laughs> 아니 지현님 블리츠 좋아하시네.
와.
<laughs>
아, 디플러스 기아의 우기맨이 이번 결승전에서 블리츠 꺼내가지고 블리츠 4번 5번 꺼내서 다 이겼거든요.
예. 야.
대회에서. 우기도 저랑 랭크할 때 블리츠 그냥 하거든요. 그럼 저 말없이 나가거든요.
<laughs>
<laughs>
저는 블리츠
우기맨님이 뭘
화장실,
절대 인정 안 해요.
아시네.
화장실.
저는 블리츠 절대 인정 안 합니다.
<laughs>
뭐야, 우리 노란색 조합이네? 아니네? 빨간 분이 한 분 있네?
노래. 어?
아.
아,
어떤 사람이야?
제가 너무
허허.
아, 우리.
눈치가. <laughs>
허허. 아, 근데 이거 먹어.
아아.
아.
아.
아, 그럼 제가 노란 거 드릴게요. 노란 거 드세요.
아, 노란 거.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미친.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음음.
지금 섭 드시면 되겠다.
나를 농락하고
<laughs>
<laughs>
멸시하고.
<laughs> 걔 오거리로, 다시 오거리로. 세관 큰 문 하나, 창고 하나, 장실 하나.
아이고.
까비.
저 녀석 싹퉁바가지 없게 플레이하는군.
누구요, 누구? 엘라예요, 혹시?
엘러요, 엘라.
이게 머리네?
엘라, 대부, 넌 뒤졌다.
<laughs> 복수해줘.
제가 부상시켜서 체리님 앞으로 갖다 놓을게요.
오케이.
넌 뒤졌다. 감히 오늘 티켓팅 실패한 체리님의 기분을 이렇게 해놔?
<laughs>
넌 뒤졌다.
아군도 적인데?
테레리님 피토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네, 그럼요.
괜찮죠? 괜찮으시죠? 멀쩡하죠?
아, 다 장난이고
음.
예.
방송인데.
<laughs> 옆에 지금 왼손에 휴지 들리는 거 아니죠 지금?
방방방? <laughs> 네, 네.
아니, 체리님 잇몸에서 피나겠어요. <laughs>
저 엘라 스킨마저 열받네. <laughs> 고양이 귀 스킨 뭐야?
뭔 소리야?
어? 나이스. 뭐야? 룩 죽었네?
나이스.
뭐지? 이 드론 누구 거지? 아, 태시로구나. 정보가
바로 우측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우측에 그 딱.
나이스. 보조무기 권식인가요 혹시? 까비. 아, 무조건 이겼다.
아,
야!
와우, 와우.
해냈다, 해냈어. 솔랭 전사가 해냈다.
이게 솔랭전사?
보고 있나 샌드박스? 보고 있나 담원기아?
<laughs>
<laughs>
지금쯤 예, 스크림 중에 있죠. 못 보고 있죠.
어.
<laughs>